안녕하세요, 알제티입니다. 옛날 강사 시절 담임을 맡았는데 그때 상담하는 한 학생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무척 무기력한 학생이었는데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입시계에 있었고 또 젊었을 때라서 기계적이면서 좀 당면한 목표에 걸맞게 좋은 대학 가야지 라고 답변해 줬죠. 근데 좋은 대학은 왜 가죠? 이게 농담인 줄 알았더니 진지하더라고요. 아니, 그게 전문직이나 좋은 직장에 취업할 확률이 높아지잖아. 근데 자주 물었던 질문처럼 좋은 직장 가면 뭐하죠? 그래서 그랬죠. 직장 만족은 그렇다 치더라도 돈은 많이 벌지 않을까? 이렇게 말하니까 그게 이유라면 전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헐, 얜 헝그리하지 않구나. 절박하지 않구나. 사실 그 학생 아버님이 정말 잘 나가는 이셨거든요. 사실 제 이 현실적 답변이 틀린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이 학생한테 전혀 안 먹히는 자가당착에 빠져버린 정말 무능한 상담이었죠. 공부는 왜 해야 하느냐? 그걸 알려면 공부에 대한 동기가 있어야겠죠. 동기란 뭐냐? 목표를 향한 행동을 촉진, 유도, 지속하게 하는 힘. 즉 동기는 행동의 이유, 목표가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행동의 이유가 동기고 그 이유 때문에 행동하게 된다는 말이죠. 근데 만약 행동할 이유가 없다면 어쩌죠? 인간들에게 있어 현실적 동기가 되는 사 엠이 있다고 합니다. Materialism, 물질주의, Mastery, 숙달, 무브먼트, 움직임, mating, 짝짓기, 이렇게 네 개죠. 그러니까 남한테 가진 거 자랑하고 싶고, 남보다 잘난 거 자랑하고 싶고, 남보다 잘 나가고 싶고, 남보다 더 좋은 배우자 만나는 거, 그 부인할 수 없는 현실적 동기겠죠. 근데 맞긴 하지만 아직 어린 학생들에게 정말 와닿지 않는 터무니없는 답변일지 모릅니다. 한데 이 사 엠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겠어요? 핵심은 남한테 인정받고 싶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건 내 자존감이라는 거. 그게 근저에 깔려 있는 겁니다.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렇게 오 단 구조인데 여기 제일 아래에 원초적인 욕구가 충족되면 더 높은 단계로 차츰차츰 올라가게 되죠. 제일 기본적인 게 생리욕구죠. 즉 식사와 게임이 여기 수준인 겁니다. 이게 이루어지면 다른 욕구가 또 생기죠. 안전욕구인데요. 위험하고 불안한 걸 피하려는 욕구죠. 여기까지는 현대사회가 기본적으로 충족시켜 주잖아요.
다음 단계는 애정과 소속의 욕구죠. 가족, 이성, 친구와 가까워지고 또 소속되고픈 욕구. 이런 건 돈으로 이룰 수 있긴 하지만 돈으로 잘 안 되는 영역으로 진입하기 시작하죠. 그래도 또 대부분은 가족관계, 뭐 친구관계는 다들 형성하잖아요. 그 다음 단계가 존경의 욕구, 자존감과 자신감, 성취감. 여기서부터가 진짜 문제죠. 그 다음 단계가 자아 실현의 욕구, 최종 단계인데요. 자기를 개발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는 욕구. 내가 특정 영역에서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고픈 그런 하나의 도전 정신. 끊임없이 자신을 찾아가는 성장의 욕구. 이게 최종 단계죠. 어떻게 보면 여기 두 단계에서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 그 해답을 찾을지 모릅니다. 만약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가 해야하는 거니까, 아니면 남들은 다 하잖아, 아니면 남들보다 뒤처질래? 다 맞는 말이지만 이 답변 속에는 내가 아니라 혹시 남과의 비교가 더 크게 자리 잡고 있지 않을까요? 이러면 자존감은 평생 떨어집니다. 만약 공부해야 하는 이유가 세상이 얼마나 힘든지 알아? 지금 고생 고생도 아니야. 이것도 현실적인 답변이긴 한데 학생들에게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에 대해서 공포심만 심어준다고 학생들의 학습 전투력이 올라갈까요? 자, 여기 엠비씨에서 조사한 연령대별 후회라는 자료가 있었죠. 남성들부터 살펴보면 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전부 일 위가 공부 좀 할걸. 그 외엔 결혼과 아내한테 잘못한 걸 후회했고요. 여성의 경우는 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공부 좀 할 걸이고요. 오십 대부터 자식 교육에 대한 후회. 이것도 뭐 교육 문제죠. 그 다음엔 또 칠십 대에 더 배우고 싶었는데가 일 위죠. 왜 모두들 공부를 가장 후회했을까요? 제 생각엔 세상을 살면서 자존감, 자신감 이 두 개를 지니고 지키는 게 정말 어려웠다는 겁니다. 또 꿈을 실현하지 못한 게 정말 후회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초등학교 때 꿈이 기억나세요? 존경하는 인물은요? 지금도 그 꿈을 이루고 싶고 또 그 인물을 존경하시나요? 고등학생만 돼도 그 꿈은 바뀌고요. 대학생이 되면 더 현실적으로 또 바뀌거든요. 삼십 대, 사십 대 계속 원하는 게 바뀌죠. 꿈이라는 게 별거 있나요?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만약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겼는데 그걸 이룰 수 있는 수단이 지금으로서는 거의 없다는 걸 깨달을 때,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수단들, 뭐 그게 대부분 지식이나 기술인데 그게 없다면 머리를 스치는 후회는 바로 공부를 했다면 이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러니까 나중에 내가 뭘 원할지, 나중에 내가 뭘 이루고 싶을지 지금은 모르잖아요. 지금이야 연예인 콘서트 가고 싶고 피씨방 삼 박 사 일이 꿈일지는 몰라도 성인 되면 뭘 원할지 지금으로서 모르잖아요.
나중에 게임 회사 들어가고 싶다고 치죠. 코딩도 모르고 컴퓨터 그래픽도 모르고, 근데 경쟁할 친구들은 컴공 출신이고. 나중에 프랑스 유학 가서 제빵을 배우고 싶은데 외국어 하나 잘하는 거 없고 비슷한 코스를 밟아본 적도 없고. 나중에 공무원 시험을 보려는데 한국사든 영어든 국어든 필수 과목 모두 no base라면. 그러니까 남들은 자신의 꿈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나가는데 나만 준비된 게 하나 없다면, 부러우면 진다는데 매일 진다면 그 낮아진 자존감과 자신감은 어쩔래요? 그래서 오늘의 공부에 아직 알지 못하는 미래의 꿈을 지금으로 끌고 들어와야 한다는 겁니다. 요즘 날 제 딸이 학원 가기가 정말 싫었나 봐요. 그 엄마한테 공부는 왜 하는지 모르겠다 하더랍니다. 아직 답변을 못 해줬네요. 이 영상 짠다고 말이죠. 공부를 왜 해야 하느냐? 미래의 여러분들의 자존감과 자신감을 위해서요. 성인이 되면 세상은 그렇게 쉽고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지금은 몰라도 나중에 그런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 자존감과 자신감 하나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건 성공과 실패의 문제가 아니에요. 또 돈의 문제도 아니고요. 그런 도구적 가치로 진정한 행복은 영원히 오지 않거든요. 세상을 살아가는 과정, 그 속에서 버티거나 이겨낼 수 있는 힘, 그걸 위해 공부해라는 겁니다. 또 하나 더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잠재력을 아시나요? 안다면 잠재된 힘, 잠재라고 이름 붙이지 않았겠죠. 정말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또 그 능력이 얼마나 크고 또 무엇을 이루어낼지 모르잖아요. 아직 모르니까 미래의 잠재력을 실현해내기 위해서라도 최소한의 지식, 즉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내가 정말 도전하고 싶고 또 내 잠재력을 알고 싶은 그 일이 생길 때 그때를 위해서라도 오늘 공부해야 하는 겁니다. 어쩌면 세상 거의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꿈을 실현하지 못한 걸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저도 꿈은 학원 강사 아니었단 말이죠. 만약 실현했다 하더라도 또 새로운 꿈들이 생겨나더라고요. 그것도 이루지 못한 게 후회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공부할 걸. 후회는 이미 지나가버린 시간을 돌릴 수 없을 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여러분들이 가진 가장 소중한 것, 젊음이라는 이 소중한 순간을 잘 활용하기를 조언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해라는 엄마의 잔소리는 자기 목숨만큼 소중한 여러분들, 그 미래의 꿈을 위해 지금 이 순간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또 그 말을 전하시려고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을 거슬러와 여러분들한테 주는 또 다른 기회일지 모릅니다. 공부는 왜 해야 하느냐? 공부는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 그 힘을 키워나가는 과정이니까요. 칠십 대 할머님들은 후회하셨습니다. 배우고 싶었는데.